아, 참나. 어? 어? 더 이상 떨어질 나락이 없어. 야, 나 첫 경험이야. 부들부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뽑기를 시작하네요. 저번 저저번까지 해갖고 드슬이 절대 안 나와. 전설이 정말 많이 도전했거든요. 지금 11번이고 저번 6번까지 하면은 지금 17번째 전설 도전을 하는데 안 나와요. 두 장밖에 없어서 확실하게 전설 도전이 된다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잘 보세요. 몇 개가 있나. 자, 최상급 패키지 16개, 신비 패키지 14개, 신비 하프팩 5개. 이 정도면은 영웅 중복, 나는 무조건 나오면 영웅 중복이거든. 다 있어. 합성은 다 있어. 제법 돌릴 것도 없어. 무조건 중복이야. 두 장은 나오겠지. 근데 두 장만 바라면 우리가 안 되잖아. 여기 두 장에 플러스 세 장을 뽑으면 전설 도전 두 번이 또 가능해. 우리 여러분들이 또 많은 응원 부탁드려서 총 영변 5장 뽑아보자고. 자, 31개면 대략적으로 60만 개 나오면은 꽤 잘 나왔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지금 현재 776만 개인데 이거 과연 몇 개 나올까? 자, 가봅시다. 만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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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개. 아, 참나. 만개. 어? 7연타? 야, 이제 2만 개? 어? 야! 아니, 씨, 만 개밖에 안 나와! 야, 나 첫 경험이야. 나 명고상자 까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. 아니, 형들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같이 울고 웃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나는 울고 있는데 당신들은 왜 웃고 있지? 아, 누군 울고 누군 웃어야. 아. 아니, 이 형들이. 변신몰빵 갑니다. 자, 솔직히 근데 하프팩은 우리 그냥 제물로 던져주자. 여기서 바랄 거 없어요. 솔직히 거짓말이야. 오, 뭐야? 야, 희귀카드 트리플 악셀 뭐야? 아, 잘 나온다. 근데 뽑기가 잘 나오는데? 확실히 재물이 잘 들어갔어. 중요한 건 영변이 나와야 되는데. 어우, 희귀 너무 잘 나와. 어? 여기서 3, 2, 1 보조 확인. 까비. 착! 아, 빨간 거 하나 안 다나? 야야, 이거 두 번째 거. 야, 이거 난리 났다. 이거 나올 것 같다. 난리 날 것 같다, 이거. 자. 스탑! 스탑! 넘어가, 넘어가! 그렇지! 아, 파란색이구나. 젠장할 거야. 아, 한 칸만 더 가지. 아, 느낌 좋았는데. 야, 이거 아닌가?
아니. 아씨. 오늘, 오! 떴다! 아씨! 아, 이 다음이 영변인데. 아. 잠깐만, 타임. 아니, 하프팩, 신비팩 그만이 깠는데 영우 한 장 안 준다고? 아, 갑자기 무과금의 기운이 느껴지. 아, 최상급에서는 나오겠지, 그지, 여러분들? 최상급에서는. 자, 보겠습니다. 제발. 제발. 와, 조졌다, 씨. 제발. 와, 근데 느낌 있는 칸이 없어. 슬롯 돌아가는 것만 봐도. 이 녹차야, 또 이거. 허씨. <laughs> 제발. 자연산 한 장만. 허씨. 아, 진데스 불러. 아, 아깝다, 씨. 아, 진데스 불러. 요번에는 무지성으로 no look 모두 확인 바로 가볼게요. 돌아가는 거 안 보고 바로 확인 갑니다. 3, 2, 1. 찻! 와, 너무한다 진짜. 얘 말고는 바랄 게 없어. 얘도 약간 녹차를 향해 갔네. 아, 야, 녹차가 3번 연속 아니에요? 최상급 변신 뽑기 팩이 아니라 이 정도면은 보석 녹차 팩 아니야? 아, 진리야. 야, 자, 아, 또 이제 네 번 연속 녹차야. 해봐. 야, 5번째 녹차야. 아로미가 한번 눌러볼게요. 제발.
<gasps> 패키지에 술 탔네, 술 탔어.
내가 지금 뭘 까? 야, 이거 최상급이야, 형들. 에이, 설마. 어! 그렇지! 창활 그린, 활그린 가자! 아, 머리 아파, 씨. 아이고, 우리 홍금 뭐야.
도건 양반 해장국 하나 사드시돈 이르면 속쓰린 법이라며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이따가 나가고 진짜. 아니, 녹차 또 나왔어. 나 갑자기 정신이 아득해진다. 왔다, 왔다! 야, 첫 번째 거, 첫 번째 거 간다! 첫 번째. 진짜 진데스. 이런 진데스. 아니, 5년 동안 안 나오다가, 오! 자, 끄끄, 빨간.
아씨, 장난하나 진짜. 번개치고 초록색 카드 나오고 자빠졌네. 아니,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 진짜 레알 역대급 약 오르네. 와. 아니 진짜. 야야야, 나나나나나나나나 그런, 빨간색 번개면 파란색 무조건 나온다는 소리 아니야. 아씨. 와. 자그마치 신비한 하프팩 5개, 신비한 뽑기팩 총 14개였나요? 최상급 패키지 16개. 야, 이거는 그냥 이거 뽑아야 돼 지금. 4개 더 가볼게요. 와, 자연산이 하나도 안 나오는 게 맞아? 아니, 최상급이 무슨 신비팩보다 안 나오네. 와. 무지성 딱. 아! 파란색 번개였는데 엔디아스야. 아니, 패키지 싹 깠는데 영변 한 장이 안 나와. 와. 합성이 남았으니까 합성 다 한번 해보자. 혹시 몰라 또 합성에서 5장이 나올 수도 있어. 아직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맙시다. 달려보자. 힘내보자. 도건아, 끝까지 가는 거야. 자, 좋아요. 5장 나왔죠. 이 정도 한 판에 5장이면 나쁘지 않아. 와, 앞에서 이득 본 거 여기서 다 까먹네. 와, 심지어 중복도 아니야. 개망했고. 셋, 넷, 다섯, 이야! 아, 이러려고 그랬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그래, 이거지. 야, 심지어 하나 중복이야. 네 번째 판 가봅시다. 이거 세 개네. 트리플 악셀. <laughs> 트리플 악셀 좋았습니다. 자, 희귀 총 50장. 한 방에 무지성으로 듣겠습니다. 영웅 도전 총 12번. 여기서 솔직히 3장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안 그러면 나 진짜 울어. 야, 어디 갔냐, 한 장? 아, 이거 한 장 겹쳤는데. 차라리 이게 희귀 2장이어라. 이게 겹친 거여야 되네. 겹쳐라. 겹쳐라. 겹쳐. 2장. 2장. 아, 자, 한 방에 다 까볼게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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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하나. 아, 이게 뭔가 좀 운이 안 따라주는데? 와. 제발, 제발. 와, 전설 도전을 못해. 아니, 도대체 이거 누가 생각이나 했냐? 지금 이 상황에 전설 도전 하면은 나올 것 같기는 한데, 이거 영웅 두 번만 실패하면 일단 영변 하나 나오거든요? 영웅 두 번이면은 6장 있으면 되거든? 야, 나 이거, 나 인생 갈아 넣을게요. 나 승부수 띄운다! 나 얘기했어. 승부수 띄운다고! 나 도건. NC소프트 리니지M 게임의 승부사. 나 이거 못 참아. 경코 아깝지만 더 이상 떨어질 나락이 없어. 아, 이건 못 먹어도 고지. 자, 실패. 괜찮아, 실패 괜찮아. 어차피 실패 횟수만 채우면 돼. 와, 씨발, 번개 절대 안 친다. 와, 진짜 NC 너무한다. 이거 판교 찾아가 말아, 이거 그냥, 어? 가시아의 비공주 일단 이거 확정. 어떻게 해서든 만들었어. 자, 여기서 안 나오면 결과에 승복하겠습니다. 깔! 3, 2, 1! 전설로! 제발! 번개! 나 도건 오늘 NC한테 짐 졸라 열받음. 기필코 다음엔 이길 거임. 아, 결과에 승복하지 말고 한 번 더 가자고? 불을 떼려면 장작이 필요할 거 아니야. 장작이 없어. 3000 다이아 갖고 뭘 더 합니까 지금. 자기나 한 바퀴 돌려볼까? 어? 내가 이거 되면 내가 그냥 기분 좀 풀게. 준남작 2. 뭐라도 건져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이거라도 된다면? 자! 갑니다. 제발. 3, 2, 1. 가! 방금 원펀맨 빙의했다. 진심펀치 나갔다. 뭐 딴 거 없나? 엘릭서? 엘릭서는 다 했지. 확장? 어? 있다! 이거라도! 진짜 이제 벼랑 끝이다. 부들부들. 뭐가 됐든 성공이라는 거 한 번이라도 보고 싶다. 열받아갖고. 그렇지! 좋았어. 연타, 연타, 연타! 자! 아, 이거 나왔다. 아, 근데 솔직히 야, 좀 약간 현타 오는 게 방금 이거 하나 성공했다고 좋아하는 내 자신의 그렇지! 자괴감이 <laughs> 그 많은 걸 잃고 이거 하고 진짜 진심을 다해 좋아했던 내 자신의 자괴감이, 아, 진짜 너무 창피하다. 저 잠깐 웹캠 잠깐만 끌게요. 아, 좀 창피하네요 형들. 죄송합니다. 우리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러지 마세요.